로또 1등 당첨 잠자기 전에 10번만 반복하세요. 나는 매주 로또 당첨의 에너지를 끌어당기고 있습니다. 내 손에 로또 복권이 들어오는 순간 우주는 나를 부자로 만들 준비를 마쳤습니다. 나는 행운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내 삶은 풍요로워지고 있고 로또 당첨은 그 시작일 뿐입니다. 나는 매주 행운의 숫자를 직관으로 고릅니다. 우주는 항상 나에게 최고의 결과를 줍니다. 로또 당첨은 나에게 자연스러운 일입니다. 나는 부자가 되는 나를 믿고 이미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내 삶에는 기적이 자주 일어납니다. 이번 주 로또 당첨도 그중 하나일 뿐입니다. 나는 풍요로운 삶을 받아들이기로 선택했습니다. 로또 당첨은 그 흐름 속에 있는 하나의 축복입니다. 내 인생에는 항상 뜻밖의 기쁨이 찾아옵니다. 이번 주 로또 당첨도 그런 놀라운 선물입니다. 나는 이미 부자의 마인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. 로또 당첨은 내 긍정 에너지의 결과입니다. 나는 숫자 하나하나에 감사하며 복권을 구입합니다. 이 감사함이 나에게 큰 행운으로 되돌아옵니다. 나는 매일 부자가 된 내 모습을 상상합니다. 그리고 그 상상은 반드시 현실이 됩니다. 로또가 그 문을 열고 있습니다.